어, 어, 아니, 브금이 좆대. 존나 무서워, 씨발. 갑시다. 뭐, 이런. 어우, 씨발 새끼. 예? 씹새끼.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뭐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렇게 빠르게 멈추는구나. 예? 어? 저, 오지마, 이 새끼야. 뭐야, 뭐야, 아, 뭐야. 개무서워. 존나 심리적 압박감 좆대. 아니, 뭐, 버스키를 찾아야 된다는데? 아, 이게 버스 정류장이구나. 오케이. 예? 아이씨, 좆됐다. 아, 버스키 어디 있어? 일단 저, 예? 어! 저 피오나가 아니에요! 버스 티켓. 이런 데 버려져 있지 않을까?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아니, 브금이 좆대. 존나 무서워, 씨발. 아, 미니맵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, 이씨. 어? 좋은가? 아니네. 아. 어? 어? 아니, 큰 도시 사람 한 명이 없어? 아니, 미친 새끼가 자꾸 피곤하면서 쫓아오는데 뭐 아무도 안 도와줘. 일단 저기 있고. 미친 새끼, 씨발, 저기서. 하지만 여기로 간다면.
전 피오나가 아니에요. 씨발 신우진 예접니다라고 예접니다. 씹새끼야 네 글자잖아. 타고 싶어. 아이 좆됐네 싸발. 어 씨발 새끼. 그니까 버스 정류장은 어딘지 아는데 티켓이 어딘지 모르겠네. 근데 달리는 게 존나 느리다 해야 되나? 좀 애매해 달리기 속도가. 아, 달리긴 아니고 빠른 걸음 느낌? 여기쯤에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? 어? 찾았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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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! 뭐야? 끝.